안녕하세요. 김은미입니다. <laughs> 제가 늘 파워포인트 강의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했었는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윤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요, 돈에 관한 겁니다. 돈. <laughs> 우리가 가장 관심이 많기도 하지만 또 가장 민감한 주제이기도 하죠. 그래서 강사님들 혹은 1인 기업가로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 몸값을 어떻게 결정하고 고객이랑 협상해야 되는지, 프리랜서로 활동하면서 좀 쌓아온 노하우들, 꿀팁들을 좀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가장 큰 수입원이 되는 거는요, 강사료랑 컨설팅료예요. 근데 이 가격이라는 게 딱 정해져 있진 않거든요. 시장에서 어느 정도 비용이다라는 거는 범위는 있지만 너는 얼마, 너는 얼마 이렇게 딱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을 하시면서 고객 혹은 고객사랑 이걸 잘 협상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합니다. 저는 초기 강사 1, 2년 차까지는 협상이라는 걸 잘 못했어요. 그냥 주시는 대로 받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노하우가 생겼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얘기하면 제 강의 유튜브 보고 섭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고 <laughs> 생각하실까봐 제가 너무 염려가 되긴 하지만, 자, 얘기를 해볼게요. 우선 여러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1인 기업가든 강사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돈에 너무 연연하시지 않길 바래요. 초기 1, 2년 동안은 돈보다 더 중요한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경험입니다. 경험. 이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는 거, 이 일을 내가 한번 해보는 게 사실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경험이라서 돈을 안 받고라도 해야 될 정도로 경험이 중요한 거예요. 그렇다고 물론 돈은 당연히 받아야 되지만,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은 하세요. 한다는 자세로 가시고 경험을 더 많이 쌓으시는 게 나중에 3년차, 4년차, 10년차 되셨을 때 더 큰 부가가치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경험을 쌓는 데 집중하시길 바라겠고요. 협상을 하는 거, 고객이랑 협의하는 그 단계는요, 그 이후에 내가 어느 정도 경험과 경력이 충분히 쌓였을 때 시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전제가 있어요. 그럼 이제 협상이 들어가기 전에 전제와 원칙이 있어야 돼요. 먼저 전제. 가성비가 좋은 강사나 가성비가 좋은 1인 기업가가 될 필요는 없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가성비가 중요한 줄 알았어요. 강사료도 그리 높지 않은데 강의도 굉장히 잘하네, 퀄리티가 좋네 라는 평가를 들으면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 세계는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충분한 보상과 fee를 받으세요. 그리고 거기에 걸맞는 퀄리티를 내주면 됩니다, 여러분. 퀄리티가 좋으면 대부분의 고객은 그에 맞는 돈을 지불할 의사가 있어요. 거기에 맞춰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전제는 많이 받으시고 스스로 잘 측정하고 협상해서 많이 받으시고요. 거기에 맞는 하이 퀄리티를 창출하기 위해서 꾸준하게 노력하시는 게 전제입니다. 자신만의 기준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사람마다 아마 다르겠죠? 저는 강의를 하기 때문에 강사료랑 컨설팅 비용을 받잖아요. 이때 저만의 기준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비용이 높지 않더라도 저의 커리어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일이라던가 아니면 내가 도전적으로 앞으로 해보고 싶은 분야인데 제안이 왔을 때는 저는 돈이랑 상관없이 그 일은 합니다. 한다라는 원칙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보다 내가 얻는 것이 훨씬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저의 두 번째 원칙은요. 사회적 약자나 이런 분들을 위한 기관이나 제안은 거의 다 수락을 하고 있어요. 정말 스케줄이 안 맞으면 못 가지만 그런 곳은 가능하면 강사료와 상관없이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사회에 도움이 되는 대단한 일은 하지 못하지만 제가 가진 어떤 재능을 그렇게라도 좀 나눌 수 있는 건 되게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장애인 협회라던가 어떤 복지관이라던가 이런 데는 강사료를 많이 지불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데는 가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경력 단절 여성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했었는데 또 이런 분들에게 또 희망이 되면 너무 기쁜 일이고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또 강의를 다녀왔습니다. 세 번째 제 원칙은요. 재능 기부는 하지 않는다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재능 기부는 재능 기부가 꼭 필요한 기관이나 사람한테만 한다입니다. 제가 일을 하다 보니까 재능 기부라고 생각하시고 이거 좀 해주시면 안 되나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기관이나 담당자분들이 간혹 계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돈을 지불한 만큼 노력을 하게 되고 돈을 지불한 만큼 그 가치를 매기게 되어 있거든요. 예를 들면 공짜로 듣는 강의는요, 별로 얻어가는 게 없어도 크게 실망하지 않아요. 어차피 돈을 안 냈기 때문에. 근데 내가 내 돈 10만 원을 지불을 하잖아요. 그럼 우리는 기를 쓰고 뭔가를 얻어가려고 노력하거든요. 10만 원의 가치를 찾기 위해서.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저는 재능 기부는 재능 기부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한테는 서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재능 기부가 필요한 곳에만 하겠다라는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저의 원칙, 내가 이 일을 하는데 얼마만큼의 비용을 받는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고 돈은 중요하지만 돈만 가지고 어떤 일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지 않는다라는 원칙을 갖고 있어요. 여러 가지 복합적인 걸 잘 고려해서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돈만 쫓는 사람이 되고 싶진 않기 때문에. 자, 그러면 여러분 전제와 나름의 원칙을 정하세요. 본인만의 기준이 되게 중요하고요. 그러면 실전에서 실제 저는 강사료를 협상할 때 이렇게 합니다. 먼저 강사료를 저한테 얼마 드리면 될까요? 라고 제시해 주세요 라고 하는 고객사가 있거든요. 1차로 제시해 주는 금액은 여러분들이 요 정도만 받아도 나는 할 수 있는데 하는 것보다 살짝 높은 지점으로 해서 주세요. 상대가 봤을 때 살짝 충격 먹을 수 있는 지점도 괜찮아요. 이 정도나? 라고 할 수 있는 지점 있죠. 그 지점쯤으로 처음에 제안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할 때 아, 너무 이게 높아가지고 날 안 쓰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 데는 어쩔 수 없어요. 만약에 돈이 제일 중요한 가치라면, 가성비가 중요한 데라면 그런 사람을 다시 찾겠죠. 그렇게까지 하는 데는 어쩔 수가 없고요. <laughs> 어쩔 수가 없고, 대부분 제가 만나본 고객사들은 어떻냐면 강사료가 일단 높다라고 알려져 있으면 되게 전문가라고 생각을 해요. 오히려 많은 비용을 지불해야 되면 오히려 안심하게 돼요. 아, 이만한 가치의 값어치를 이 사람이 해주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소 높은 금액을 제시를 하시고요. 만약에 이 금액은 절대 안 돼라고 하면 다른 사람을 컨택할 거고, 아니면 아, 이분이랑 꼭 일을 하고 싶은데 금액 때문에 고민된다 하시면 이제 협상을 시도하시겠죠. 그럼 이때 이제 협상을 여러분들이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가격 제시하실 때도요, 그냥 구두로 하는 게 아니라 나름의 견적표를 만들어 주세요. 자신만의 어떤 기준표 있잖아요. 표를 좀 제시를 해주시면 또 신뢰감을 얻을 수가 있겠죠. 나는 이런 원칙을 갖고 일한다는 거를 보여줄 수가 있잖아요. 시간당 강의, 단가, 그리고 지방일 경우에는 교통비는 얼마, 이 프로젝트 수행하는데 다른 부가적인 일이 추가된다면 이건 어떻게 책정됩니다. 부가세는 얼마, 이런 표를 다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고객들한테 보내드립니다. 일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협상을 해야겠죠. 좀 가격을 낮춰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저도 가격을 낮춰줄 수 있어요. 저도 웬만하면 낮춰주지 않는데 낮춰드릴 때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여러분 중요한 거는 절대 그냥 깎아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냥 깎아주시면 그냥 이거 되는 거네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laughs> 깎아줘야 되냐? 내가 받는 기준의 금액이 이만큼 있는데 협상에서 좀 낮춰줄 때는요, 반드시 그 이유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즉 명분이 있어야 돼요. 명분을 만들어 주세요. 명분. 명분은 여러분 꿈이라는 게 아니라 잘 찾아보면 분명히 있거든요. 잘 찾아서 그걸 얘기해 주라는 거예요. 거짓말을 하라는 게 아니에요. 이를테면 저는 이런 거를 제시합니다. 담당자분이 굉장히 나이스 하실 때 있잖아요. 그 담당자분이 너무나 젠틀하시고 매너 있으시고 저한테 정중하게 해주실 때는요, 제가 그 담당자분을 봐서 금액을 낮춰드릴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꼭 얘기합니다. 제가 원래는 이 정도 금액을 받는데요. 담당자분이 이렇게까지 알아봐 주시고 애써봐 주셔서 제가 이번에만 이렇게 해드리겠다. 그러나 다음에 할 때는 제가 이번 프로젝트 잘 수행하면 다음엔 이렇게 책정할 수 있도록 한 번 더 노력해 봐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해드리기도 하고요. 강의인데요. 강의를 가야 되는데 또 낮춰달라고 협상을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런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집이 가까울 때 저는 강의료가 좀 다소 낮더라도 저희 집이나 사무실하고 가까울 때는 또 출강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강사는 이동거리도 사실상 업무하는데 들어가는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또 얘기를 하죠. 제가 보통은 좀 어려운데 또 마침 집이 또 10분 거리일 때 가까우니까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시간이 안 되는데 저를 위해서 강의 일정을 변경해 줄 수 있다면, 제가 되는 날짜에 좀 맞춰줄 수 있다면, 그러면 또 제시하는 금액으로 제가 또 저도 한 발 양보해서 해드릴 수 있다라고 제시를 하기도 합니다. 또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4시간 강의인데 제가 평소에 한 2시간 강의할 때 단가랑 똑같이 제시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정도 비용으로는 저는 이제 2시간을 해드릴 수 있는데 4시간을 요구를 하신 거죠. 그럴 때는 저는 막상 가면 저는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 하는 스타일이라서 강의 시간을 다 채워요. 그러면 비용은 그대로 유지하시되 제가 강의 시간을 4시간에서 3시간으로 좀 조정을 해도 되겠냐, 시간을 1시간 줄이자 라고 협상을 시도하기도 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하고도 만약 실제로 가서는 3시간 반을 하기도 하고 더 해드리는 경우도 많았어요. 그렇지만 여러분, 이런 명분을 만드는 건 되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래야 자신의 위치나 몸값을 계속 유지하고 지키는 거는 되게 중요합니다. 이 협상도 어느 정도 기준에서 살짝 내려갈 때가 얘기지, 내 기준은 여긴데 확 깎을 때 있잖아요. 확 치고 들어오실 때, 이럴 때는 거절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럴 때는 거절을 합니다. 여러분, 거절할 때는요, 아주 정중하고 따뜻하게 거절하셔야 돼요. 아, 이거 제가 원래 받는 금액이 이건데요. 이 금액에는 솔직히 못 해드려요. 이 금액은 좀 어렵습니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예쁘게 말하시는 거예요. 거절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제가 너무나 가고 싶고 좋은 기회이지만 제가 다른 고객사와 일할 때 기준이 있는데 다른 고객사와 형평성 때문에 이번은 좀 어렵지만 다음 기회에 혹시나 연락을 주시면 제가 그때는 좀 더 적극적으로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하시면서 좀 다음을 오픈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제 주변에 아는 강사님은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의 기준에서 한참 못 미치는 금액을 제시하더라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요런 강의도 한다는 본인의 원칙을 정해 놓으신 거예요. 이런 비용이나 금액과 상관없이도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시간이 맞으면 강의를 진행을 하는데요. 이번 달에는 그 건이 이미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다음 달에 연락 다시 한번 주시면요, 제가 꼭 갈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해 보겠습니다 하시면서 드라마로 치면 좀 열린 결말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열린 결말. 그렇게 좀 따뜻하게 거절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일을 1년, 2년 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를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거절당하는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해서는 안 되겠죠. 마음을 다치게 하지 않는 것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거절하는 큰 이유가 사실은 돈 때문이에요. 금전적인 것 때문이지만 이게 굉장히 큰 이유잖아요. 물론 다른 것도 있겠지만 이유지만 제가 돈 때문에 못하겠거든요. 돈 때문에 이거 안 되거든요. 라는 인식을 줄 필요는 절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의 소리는 아씨, 이 돈 받고 이거 어떻게 해, 이 일을 어떻게 해 라고 생각이 드시더라도 바깥으로 직접적으로 표출하시는 건 또 프로답지 못한 모습이니까 거절을 하실 때는 더 배려하고 신경 써서 따뜻하게 잘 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의 여러분들이 관계와 여러분들의 비즈니스를 위해서 이런 부분도 신경 쓰시길 바랄게요. 오늘 이야기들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